모세는 결국 내가 나그네 인생이라는 사실을 바로 공주의 아들로부터 벗어난 후에 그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당신이 이방 땅에 와서 나그네 인생이 된 후에 당신의 첫 아들 게르솜이라고 하는 그 이름을 짓고 내가 나그네 됐다 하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지만, 실제 모세는 이 세상에 보내질 때부터 나그네였습니다. 여러분, 내가 나그네라는 사실을 알기를 성경은 말씀하시고 있고, 그리고 내가 나그네라는 사실을 다 아셔야만 합니다. 내가 나그네라는 사실을 알고만 지내도 행운이 찾아왔을 때 그 행운으로 인하여 절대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내가 혹 불행한 삶이 나에게 주어진다 해도 결코 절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평생을 살면서 나그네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그네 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하나님께서 지구촌 곳곳에 탄식하는 자들을 건져내시겠다. 이 사명으로 우리가 나그네로 이 땅에 잠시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그네 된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구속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합시다. 가, 풀, 돌, 사, 상. 가는 가볍게 살자는 것입니다. 제 목양실 바로 옆에 조그마한 책상이 하나 있었어요. 근데 그 책상에 저에게 주마다 오는 서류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서류를 쌓고 쌓고 언젠가는 다시 또 봐야지 하고 쌓고 쌓고 했어요. 이렇게 쌓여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것이 와르르 무너졌어요. 왜? 그 무게가 견디지 못해서 이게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그 무너진 채로 지금도 그대로 놔두고 있어요. 정리를 하려니까 정리할 필요도 없어요. 또 정리할 수 있는 힘조차도 없더라고. 결국은 우리가 날마다 가볍게, 그날 그날 가볍게 해야 돼요. 아멘이신가요? 가볍게 살자. 두 번째는 따라서 합시다. 불편하게 살자.
여러분, 불편하게 산다 하는 말을 오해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내가 말하는 불편은 더 높은 가치, 더 귀한 가치 때문에 내가 참을 만한 불편, 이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명한 전주에 가면 안디옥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를 이렇게 불러요. 깡통교회라 그래요. 미군 부대 부지를 사가지고 미군 부대들이 천막 친 것을 그 안에 조금 수리해서 그냥 그대로 그 예배를 오늘 이십일 세기에 그렇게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그 교회는 세계적으로 유명해요. 뭘 하는데? 선교하는데 세계적으로 유명해. 그래서 그 교회가 선교행전이 있어요. 근데 선교행전 일 장 일 절에 이렇게 써 있대요. 불편하게 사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 선교가 그들의 것임이니라. 저들이 그런 깡통 같은 교회에서 예배하고 있는 그 이유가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더 높은 가치, 더 아름다운 선교라고 하는 이 가치를, 가치를 내가 알기에 좀 더 불편을 참아내는 그 불편. 그래서 수많은 영혼들을 살려내고 있습니다. 네 번째, 따라서 합시다. 돌아갈 고향을 생각해라. 저는 야곱이 참 멋있습니다. 그리고 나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똑같이 야곱 같아요. 제가 아이들 이렇게 기도해 주잖아요. 그 반지 하나 좀 껴주려고 하는데 이 손을 이렇게 꼭 오물고 있어요. 그리고 반지를 딱 끼면 그걸 딱 오므려. 처음에는 이 반지 놓칠까 봐 걱정했는데 절대 걱정할 필요 없더라고. 얘가 뭘 알고 그러는지 그냥 꼭 이 손을 오므리고 있는 거라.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요, 내 것, 네 것도 내 것, 내 것도 내 것이야. 태어날 때부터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요. 야곱이 그렇게 살아갔고 우리가 또 그렇게 살아가요. 나이 들어서도 그렇게 계속했어요. 근데 이젠 야곱이 어느 순간 보니까 야곱이 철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떻게 철들어가냐면 본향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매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십칠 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이게 왜 허벅지 아래에 넣느냐면 이걸 너도 맹세하고 나도 맹세해야 돼. 절대로 이것은 잊지 말아야 돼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시작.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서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여기에 나를 묻지 말아라. 나는 지금 가야 할 곳이 있다. 시작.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우리의 영원한 고향 본향은 아브라함이 있는 곳, 이삭이 있는 곳, 야곱이 있는 곳, 우리의 선조들이 지금 가 있는 곳, 그 본향으로 나는 돌아간다. 우리도 자녀의 허벅지에 내 손을 대고 맹세할 수 있고 또다시 맹세하고, 그 말은 요셉아 너도 본향으로 가야 한다. 이것을 설명하시고 계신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반드시 본향으로 돌아갑니다. 본향으로 돌아갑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사, 가불돌 사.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지구촌 곳곳에 신음하는 소리가 내게 들려오고 있다. 모세야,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아, 나와 함께 저들을 구원해내자. 나와 함께 저들을 구원해내자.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어요? 나는 나그네인데요. 아니, 네가 나그네인 것을 깨달을 때 바로 나와 함께 건져낼 시간이다. 우리를 향하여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상입니다. 우리가 무슨 상이 있는 줄 아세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다고요? 심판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그네는 반드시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근데 나그네가 떠나는 그 순간 심판이 있습니다. 근데 그 심판 후에 저와 여러분들 믿음을 따라 살아간 나그네는 심판 후에 우리에게 상이 있어요. 무슨 상? 우리는 그 심판이 우리에게는 상이 되는 거라. 영생의 상이 있는 것이니라. 영원한 상이 있는 것이니라. 그러나 세상에 주를 몰랐던 사람은 심판으로 끝나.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나는 나그네입니다. 그러나 나그네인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 사랑하는 석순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딸아, 지구촌 곳곳에 신음하는 소리가 내게 들려온다. 함께 가서 저들을 구속해 내자. 함께 가서 구속해 내자. 그러기 위해서 가불돌 사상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자 라고 말씀하십니다.